제가 기, 나중에 이제 긴 교육을 하더라도 아주 핵심만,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방금 소개받은 그 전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 한성천입니다. 어, 오늘 장 목사님께서 갑자기 저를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장소에서 이런 말씀을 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부정선거는 이천이 년부터 조직적, 계획적으로 부정선거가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몰랐을 뿐입니다. 그 여러분들은 구비마다 부정선거를 알렸는데 여러분들은 설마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이 있겠나 하고 너무 믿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이것을 계기로 해서 살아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부정선거로 인해서 사실은 이 나라는 죽었습니다. 왜냐? 대한민국 헌법 자체가 무너지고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관성에 의해서 살았을 뿐이지 여러분들은 지금 모르실 것입니다. 왜냐? 자기가 보는 것만 봅니다. 그것이 인간의 철칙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식과 여러분들의 단체 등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저는 중앙선관위에서 부정선거를 보고 열심히 투쟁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는 게 정상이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이 시간 이후에는 부정선거가 분명히 있었다, 뭐 의혹이다, 뭐다 이런 말은 절대 하시지 말고 여러분들은 몰라서 지금 못 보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요. 조직적, 계획적으로 부정선거를 하고 조직적, 계획적으로 부정선거를 막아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중앙선관위 혼자서 이렇게 했, 했겠습니까? 그 뒤에는 진짜 말도 못할 단체가 있었고 더구나 지금 현재 국정원은 말고 얼마 전에 국정원까지 저를 어떻게 관리해 왔습니까? 정신병자로 관리해 왔습니다. 모든 언론에 정신병자로 관리를 하고 이십 년 동안 그래왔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이 사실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그 나쁜 세력들이 끝까지 공작을 하면서 작업을 하면서 막아왔습니다. 제가 민경욱 의원과 황교안 대표님이 저를 불러서 같이 투쟁하고자 했습니다. 했습니다. 제가 부정선거를 다 알렸습니다. 그런데 그 두 분도 어떻게 보면 사회 엘리트로서 많이 알고 계신 분입니다.
어마어마한 단체에서 공작 조작을 하니까 그분들 눈도 가려버렸습니다. 지금 여기 계시는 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네가 뭐 하는데 쓸데없는 소리 하냐 그걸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볼 적에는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아무도 요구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는데 이렇게 모였, 모였다는 자체가 여러분들은 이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살겠다는 의지가 충만된 분들입니다. 이 충만된 기상을 어떻게 모으느냐? 여러분들께서 부정선거 사실을 먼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옛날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알아야 맨장일을 한다고. 알고 그 다음에 단결하셔야 됩니다. 부정선거 앞에는 좌우가 없고 진보 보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해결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북한 공산 집단이 아니면 다 모여서 우리가 가야 됩니다. 처음에 모여서 가다가 보면은 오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분들 욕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눈을 뜨고 본 사람들이 먼저 가면서 여론화가 되면은 그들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들이 따라오시면 그때 욕을 하지 말고 다 받아들이면서 한 단체가 되어서 가면은 여러분들은 평화적인 혁명 완성이 끝납니다. 혁명이라면 여러분들은 겁을 낼 것입니다. 왜냐하면 폭력에 의한 혁명을 봐왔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명예혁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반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은 배움과 많은 사회적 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 국민은 부정선거 사실을 알고 조직이 되고 하나가 되면은 여러분들 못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이십이 년 동안 그 가능성을 봐왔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단체에서 기회를 주시면은 제가 이십이 년 동안 깨쳤던 모든 것을 같이 공유하면서 협조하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참 기가 막히죠? 오늘 이 자리.